한류 트로트 음악의 활기찬 세계에서 유명 트로트 가수 영탁의 팬 커뮤니티를 충격에 빠뜨린 민감한 이야기가 등장했습니다. 영탁가 해고된다는 소식은 팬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, 이는 곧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논쟁을 일으켰습니다. 팬들은 왜 감히 우리 영탁를 속이느냐 며 분노를 표출했습니다. 이 모든 혼란은 그의 소속사를 사칭한 사람이 악의적으로 그를 중상모략하는 행위를 저지르면서 시작되었습니다. 이 사칭범은 영탁의 이미지를 심각하게 훼손시키기 위해 SNS에 허위 정보를 유포했고, 이는 영탁의 공개된 이미지에 큰 피해를 입혔습니다. 이 사건은 널리 퍼지며 그의 평판에 잠재적인 피해를 줄 수 있다는 우려를 불러일으켰습니다. 영탁은 이 불행한 상황을 알게 된 즉시 소속사와 경찰과 함께 사칭범의 정체를 밝혀내기 위한 공동조사를 즉시 시작했습니다. 그는 이 범인을 찾아내고 그들에게 엄격한 처벌을 받게 하겠다는 결심을 확고했습니다. 이 사건이 그의 팬 커뮤니티에 큰 충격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차분하고 침착하게 문제 해결에 집중했습니다. 이러한 태도는 그의 전문성과 정직성을 유지하는 데 대한 자신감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는 팬들에게 지속적으로 상황을 업데이트하며 팬들의 지지를 얻기 위해 노력했습니다. 또한 그는 팬들에게 진정성을 가지고 사과의 메시지를 전달하며 이 사건이 그의 음악 활동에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. 위조 사건이 공개된 후에도 영탁의 정의를 위한 결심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. 그는 경찰과 협력하는 데 상당한 시간을 보냈으며 범인을 법정에 세우기 위한 준비를 철저히 했습니다. 그는 이러한 사기 행위가 개인의 이미지를 해칠 뿐만 아니라 대중의 신뢰를 흔들 수 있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. 영탁은 이 사건을 통해 대중과의 신뢰를 더욱 강화하고자 했습니다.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자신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자 했습니다. 정의를 추구하는 데 있어 영탁은 경찰에 필요한 정보를 적극적으로 제공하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한 여러 조치를 취했습니다. 이런 행동은 대중에게 높이 평가받았고 아티스트로서의 그의 전문성과 그의 팬 커뮤니티에 대한 진정한 관심을 더욱 부각시켰습니다. 어려운 상황에 처했음에도 불구하고 영탁은 차분함을 유지하고 예술적 활동을 계속하는 데 집중했습니다. 그는 팬들에게 자신을 믿고 지지해달라고 부탁하며 이번 사건을 통해 더욱 강해진 모습을 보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. 또한 그가 직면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음악적인 성장과 발전을 멈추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를 나타냈습니다.